어.
Hola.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입니다. 여기서의 일정은 제가 살타에서 만났던 건우 씨와 피츠로이를 함께 올라갔던 우리 전우와 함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식을 먹으러 왔고요. 첫 끼로 불맛이 나는 짬뽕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불맛이라는 음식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인타운을 좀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날씨 너무 좋은데?
오, 저도.
아니, 부에노스아이레스가 듣기로는 완전 폭염이라고 지금 막 사십, 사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들었는데.
아, 네. 형님 오시기 전에는 엄청 더웠다가 지금 이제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네.
이런 데 돌아다닐 때 옷- 핸드폰 얼마나 꺼내면 안 돼요. 이런 도로 같은데 나 뭐 하는 거야? 좀 안 돼.
아니, 지금 사람이 쓰레기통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저기 여기 한, 여기 있는 이제 한인타운 아니잖아요.
네.
여기도 좀 우범 지역이었나 봐요. 지금 철, 다 철창이잖아요, 지금 여기.
아, 여기 왜냐면 이 지역이 치안이 별로 안 좋대요.
여기. 네. 아, 진짜요?
네, 제가 들었는데 엘찰텐 같이 올라갔던 분이 부에노스에서 두 달인가 살았는데, 네, 그 그분이 여기 되게 위험한 곳이라서 자기 한식 먹으러 못 갔었다.
아, 아, 그 남자분이요? 아, 아, 진짜로?
네, 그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오늘은 우리 둘이니까 괜찮을 것 같아.
아, 그쵸. 네, 삼단봉 챙기셨어요?
아, 놓고 왔어요, 오늘.
아,
<laughs> 콜롬비아나 에콰도르는 저런 게 흔한데 아르헨티나 안에서는 지금 처음 봤어요.
아, 그쵸. 그러니까 근데 엄청 흔한 일이어가지고, 네,
확실히 대도시라 그런가? 그러니까 여기에 홈리스가 엄청 많다고 하잖아요.
네, 엄청 많아요.
이러고 다니다가 이제 털리면은,
근데 저런 사람들은 힘이 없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 있어.
네.
유가네. 여기네, 유가네가. 근데 문 닫았네?
아, 어, 여기, 어, 잠깐만.
이름은 유가네인데 그 한국에 있는 유가네랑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빠이.
어, 주소가 한국어로 써있네.
아, 여기 맞다.
어, 한국분인가봐.
아,
토오 한국학교 토요. 아니, 아니 여기 들어오니까 한국이 너무 많은데 지금?
와,
어, 되게 느낌 있다 여기.
네.
돼지갈비 정식.
오, 맛있겠는데? 네, 벨을 누르고 문을 앞으로 당겨주세요 하니까. 근데 가격이 안 써있네.
죄송합니다. 저희 휴가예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아.
삼월 휴가입니다.
삼 다 휴가예요?
이 동네 다 휴가예요. 중국집은 중식은 뜨거운 거잖아요.
네네.
여기가 너무 더웠기 때문에 요즘엔 다 휴가들을 하세요.
아,
어떤 걸 드시고 싶으신가?
아, 원래는 저희 짬뽕이랑 짜장면 먹으려고 했었는데.
그쵸. 짜장면하고 짬뽕 하는 집은 다 하시고요.
네.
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손님이 많으니까요.
네.
천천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죄송해요.
아,
어려운 길
아니요, 아니에요.
예, 괜찮습니다.
오셨는데. 언제 또 오요 오시나? 다음에 오시면 들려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메뉴가 큐알로 나와 있네. 돈가스, 생선가스, 가라. 여기가 일본집이네 완전히.
음,
이거 먹을 바에 차라리 저기 저기서 청국장이나 이런 거 먹고 말지 그냥.
네, 차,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음. 가격이 사악하지 않네.
가격이 괜찮네요, 생각보다.
네. 그냥 여기서 외식하는 느낌이랑 비슷하네요 그냥.
예. 한 비싼 게 구천 페소 안 넘네요.
음. 만 페소 안 나오면 그러니까 십 달러 미만이라는 거잖아 지금.
팔천팔백. 그쵸?
네.
싱글벙글
건우 씨, 우리 마지, 마지막 한 곳은 싱글벙글밖에 없습니다 이제.
네.
거기 없으면 못 먹어요 아예.
그거 없으면은 여기 한인마트 저기 있거든요.
예. 예.
거기서 그냥 라면이나 드시죠.
예. 지금
불닭볶음면 같은 걸로.
갔던 모든 한식집이 올 매진. 음식이 없습니다. 우리 못 먹습니다 지금. 아, 지금 이제 한 시 반인데 한 시 반에 모든 재료가 떨어졌으면은 밤 장사 어떻게 해?
그니까. 그니까.
우리 여기다가 그냥 한식집 하나 차릴까요?
아, 좋죠.
네, 건우 씨 타코집 하지 말고 때려치고 여기서
여기서 한식으로 가요?
네, 저랑 국밥집 하나 할까요?
그, 아까 그 불맛 사장님도 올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laughs> 지금 거의 한 시간 돌았어요 계속 우리.
<laughs> 네. 네, 여기 온 거는 잘한 게 한인마트가 또 여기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는 또.
네. 이거 어떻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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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거야?
백부족발. 아, 지금은 못 참긴 하는데.
아, 김치 팔면 대박인데.
이거 명란젓?
잠깐만, 이거 명란젓이 있어. 지금.
그리고 오징어 족발 삼천.
오?
저, 저거면은 솔직히 밥 끝났다.
야, 그, 그 오젓이 있네? 오, 잠깐만, 이거 뭐야? 백김치인데?
어? 근데 그 맛이 날까요?
한국이잖아. 여긴 한국이에요.
그런, 그런가?
예. 무쌈 어때요? 무쌈? 와사비 무쌈.
이거에 뒤졌다.
예. 백김치가 나요? 무쌈이 나요?
저 무쌈이 나요, 솔직히.
아니, 이거 갈비탕이 있고, 잠깐만, 꼬리곰탕, 곱창전골.
어. 와, 장난 아니다.
카드가 안 된다는 게 조금 좀 그래.
네, 그게 좀 아쉬웠다.
예. 우리가 한 시에 도착을 했잖아요.
네.
근데 음식이 올 매진.
올매진.
중식당 영업 안 하고.
그죠.
와, 진짜 미쳤다. 족발. 족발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아, 이거
미쳤다 진짜. 우리가 한식을 못 먹었잖아요 거기서.
네.
신의 한 수였어 그게 오히려.
진짜 오히려 이게 훨씬 낫다.
예.
와.
김치, 어, 김치.
족발 어때요?
음, 한국에서 먹는 거랑 똑같아. 이 향도 있어요, 향. 족발 향.
음, 어?
그죠?
진짜.
음.
어? 와.
맥주 한잔.
와.
라면 여섯 개, 이 돼지 불고기 양념, 족발, 김치, 백김치.
그리고 저 빨간 김치.
아, 빨간 김치도 있지.
네.
그렇게 해가지고 삼만 칠천. 대충 한화로 치면은 이제 삼십칠 달러니까 그러니까 사만, 예.
그러니까 사만 사천 원? 사만 사 오천 원.
예, 사만 오천 원 정도 나오겠죠? 아, 맵다. 아, 나 진짜 맵찔이가 돼가지고 지금 이 젓갈에 찍어가지고 또
아니, 저도 근데 매워요. 맞다, 이게 있었지. 끝나요?
한국, 진짜 한국. 백김치가 또 와.
와.
솔직히 한인 타운 가가지고 그러니까 음식 먹고 그냥 카페 가고,
네. 네. 그리고 또 어차피 여기 갔을 거 아니에요, 또.
네, 장 보고.
한인마트.
예.
음.
근데 그거 말고는 구경할 게 없어.
할 맞아.
타운이 생각보다 한 블럭밖에 안 되고 너무 작고, 물론 다른 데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본 데는 딱히 뭐가 뭐 없었잖아요.
음. 네.
난 김치가 너무 좋아 지금.
아, 그니까 이 김치 근데 백김치 아까 솔직히 고민했거든요.
음.
근데 사길 잘했다.
음.
진짜.
야. 백김치 하나 딱 올려가지고.
백구족발인가?
<clears throat> 아, 맞다. 거기가 한인 동네 타운을 백구라고 부른대요.
네. 네. 아.
그래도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인 동네를 백구라고 불러가지고 이렇게 이름이 백구족발인가 봐요.
음. 뭐 식당에서 한 이만 오천 페소에 팔아도 먹겠는데요?
아, 그쵸. 솔직히 이 정도 양이면은 우리나라에서도 한 삼만 원에 팔잖아요.
응. 그렇죠, 그렇죠.
음. 혼자 있으면 이거 절대 안 사죠.
혼자 있으면 여기 안 가기도 했고, 예, 안 사기도 했고.
아, 그쵸, 그쵸. 네. 네. 근데 솔직히 캠핑하면서 돈 많이 아꼈으니까 가능한 거지.
아, 그렇죠.
제가 며칠 전에 한인타운을 왔었는데 그때 다 문을 닫아가지고 뭘 못 봤어요. 그냥 장만 보고 돌아갔었는데 오늘 노래방이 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제 노래 광이에요. 건우 씨도 노래 좋아한다고 해서 노래를 부르러 왔습니다. 한 십오 개월 만에 처음으로 노래방에 가네요. 여기가 한 시간에 만 팔천 원, 대충 한국이랑 비슷한 금액이에요. 한번 가볼게요. 한번 일곱 시 예약을 했습니다. 무조건 예약제예요. 이름은 엠피쓰리 노래방. Let's get it.
그 일곱 시 예약하셨죠?
아, 예, 맞아요.
예, 예. 어, 칠 번 방으로 가시면 돼요.
칠 번이요?
예.
결제는 마, 나, 나갈 때.
마지막에 하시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와, 한국이랑 똑같다 진짜.
진짜.
위에 미러 볼 돌아다니고 지금.
네.
시간을 넣어주는 거 아닌가? 한번 한번 해봐요 한번 아무거나.
근데 이게 시작하는 순간 딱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노고지린 아세요?
노지 몰라. 김성원은 알죠?
그렇죠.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너무 진하지 않은 향기를 담고 너무 지키고 누구에게 물어도 모른 채 다시 일어나.
위하여 위하여 들어라 잔을 들어라 위하여 들어라 잔을 들어라
내 사랑은 어디 있나요?
기다리는 꿈속에서도 뒤척이나 Desperado, why don't you come to 생각보다 가격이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만 오천.
네.
근데 아까 여기 말고 또 있잖아, 옆에는. 옆에가 엄청 비쌌잖아.
어디요?
W.
아, W 맞아 맞아.
W가 네.
그러니까 여기도 그런 룸 엄청 큰 데는 비싼 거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다.
그치 그치 그치. 예.
좀 싸게.
예. 너 얼마 만에 노래방 온 거야?
진짜.
응. 진짜 거의 이 년 만에 왔는데 노래방을.
그러니까.
아, 즐겼다.
아, 잘, 잘, 잘 즐겼다.
예, 즐겼어 즐겼어.
네.
딱 좋았어 지금. 와. 지금 배도 부르고 날씨 좋고. 도서관 이름이 뭐죠?
도서관 이름이 아테네오.
아테네올.
네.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도서관.
아, 마, 맞아요, 맞아요.
예. 거길 보러 갑니다. 입장료 있나요 거기?
없어요.
굉장히 중요해서.
입장료 있으면 안 가죠.
예. 예. 입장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
아, 센트로에서 잠깐 멀어졌다고 가격 싼 데들이 많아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피자랑 엠파나다 지금 오백오십이고.
그쵸.
예. 우슈아이아 제일 싼 엠파나다가 천칠백인가? 막 그랬었는데 거기서.
아, 맞아, 맞아.
예.
거의 뭐 이천?
예, 거의 이천이었어요.
네.
역시 메시의 나라. 오, 제대로인데?
우와, 저 건물도 완전 유럽 같아가지고 옛날에 잘 살았다고 하잖아요, 여기가.
네. 어. 네.
딱 그런 게 티가 나 정말.
맞아요.
내, 내 예상보다는 규모가 아담했어요. 나는 해리포터에 나오는 진짜 그런 도서관 있잖아.
저
난 그런 걸 생각했었는데.
아. 여기 실제로 해리포터 서적이 엄청 많대요.
아, 그래요?
네.
어. 제가 모자를 하나 사야 돼요. 얘가 겨울용이라서 너무 더워.
아.
땀이 지금 이마에 송글송글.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김병장님 잖아. 이거 이기자 부대네. Es, 아, este Corea de Sur, mi Corea de Norte. Sí.
Tan lejos.
김정은. 이거는 아마 이천이 년, 육 년 막 이때 아닌가?
육 년 십오?
칠십오?
네.
아,
아니, 오십오. 아까 전에.
네, 환율이 계속 떨어지고 달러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맞아.
카드가 이득이지만 현금은 들고 있긴 해야 된다.
현금 무조건 있어야, 있긴 해야죠.
예.
아까, 아까 같은 경우. 한인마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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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한인마트에 카드를 안 받으니까.
네.
백칠 달러.
백칠 달러?
어. 그러니까 이게 십사만 원 정도 한다는 거야.
십사만 원?
어, 안 돼, 안 돼. 어, 얘 죽인다, 이거.
아. 그쵸, 그쵸.
아니, 리본이 아주 마음에 거, 거슬리네. 아, 근데 좀 비싸요.
아, 그래요? 얼마예요?
이, 이만.
리본 없어도 이만에 살까 말까인데 지금.
와, 햇빛 진짜 세네. 제빵왕 김탁구예요.
아니, 이거 잘 어울릴 것 같다.
나 저런 모자 쓰고 싶다. 진짜예요. 아니, 진짜야.
응.
진짜. 와. 아니, 저렇게 행위예술하는 사람들이 중간중간 있잖아요.
네. 네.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완성도가 지금 제일 높아요, 지금. 저건 진짜 예술이다.
그니까요.
<laughs> Gracias. 하나. 지금 여기 느낌은 진짜 딱 유럽이에요. 이 앞으로도 그렇고. 와. 여기는 느낌이 완전 달라. 지금 우리가 한 두 시간 돌았나요? 두 시간 반?
거의 한 세 시간 가까이 돌았어요.
네. 도는 재미가 있어요, 여기가.
네.
걷는 재미가 있어요.
맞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예. 지금 브로드웨이예요. 지금 공연 보려고 좀 줄 서 있고.
고추장 불고기. 냉장고에다가 딱 삼십 분만 재워놓고.
네. 아.
아, 그래도 건우 씨가 나보다 일주일 먼저 부에노스 와 있어가지고 그, 그게 좀 아쉽다.
아, 그쵸.
우리 모자 못 산 거.
아, 그쵸.
예.
그 멋있었는데 아까.
예. 그거는 일요일날 이제 예, 엘 산, 아, 아, 산텔모 거기 시, 예, 시장 열리면은 일요일 마켓 열리면.
일요일에 산, 산, 산텔모, 산텔모 마켓에서. 네.
근데 나는 지금 내가 다닌 남미 중에서 대도시, 남미의 대도시 중에서 부에노스가 일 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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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그 느낌은 우선 엄청 깔끔하고
음. 네.
음식도 괜찮고 음식도 맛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스펙타클한 재미가 하나씩 또 있고 여기에.
맛있고. 아, 그쵸.
예. 사건 사 어, 살타에는 살타는 너무 편안했는데 여기는 이제 사건 사고들이 쓰레기통에 사람들이 들어가 있잖아.
살타에선 없었던. 네. 음.
나 깜짝 놀랐어. 아까, 아까 지나가다가 쓰, 바스락 소리 나서 보니까 쓰레기통 안에 사람이 들어가서.
자연스러운 거예요.
예.
네.
큰일 났어.
왜요?
먹어봐.
음.
아주 좋아.
와.
지금 아주 좋아 지금.
잘 됐다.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 뭐, 뭐 재 같은 거 하나 들어갔어. <laughs> 너 하나 뭐 쟤도 먹어도 되지 뭐.
아, 상관없어요. 근데 제 치고는 좀 뭔가 검은 색깔. 네.
아, 맛있겠다.
와, 대박인데?
뭐. <laughs> 시판 소스는 배신하지 않아.
네. 와, 와 이거 그 족발 그냥 이기는데요?
와, 국물이랑 같이 퍼먹어봐요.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네. 와.
진짜 맛있죠?
네.
우리 완전 성공 진짜.
이거 브랜드가 어디 거예요?
<laughs> 백찬들?
음.
아, 족발도 맛있는데 이거는
아, 근데 저, 족발이 아예 이거 비교가 안 되는데요?
이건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음. 근데 이거 물을 넣으신 거예요? 아니면 양파에서 물이 나온 거예요, 그냥?
아니에요. 양채에서 물 나온 거예요.
아, 야채에서? 아, 근데 이거 진짜 팔아도 될 정도로.
맞아요.
네, 진짜.
<clears throat> 아니 지금 내 입맛이 내 입맛이 하향 평준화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어떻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건우 씨는 이제 불과 두 달 전에서 한국, 한국에서 먹었잖아요.
네.
이, 이겨?
이게요, 이게.
그냥 이겨?
네.
<laughs>
진짜 제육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 이거는 갔어요, 지금.
네. 아니 못 가. 저기 익어서 못 가.
아, 아, 아니, 아니, 다른 곳 갔다고.
네. 하루, 하루 더 먹자고. 어디?
위로.
<laughs> 아, 뭐야? 청정원이네, 청정원.
아, 청정원.
네.
네, 저 저거 대량 구매 갑니다.
네. 타코 장사 접고 제육 장사로.
타코에 제육 타코로.
이름이
알파호레스.
알파호레스.
네.
아르헨티나의 뭐 국민 디저트?
그쵸.
솔직히 외형은 맛있어 보이지가 않아.
그냥
그냥 외형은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 않고.
네. 아, 여기 이렇게 하나 깔고.
예. 이게 dulce de leche.
그쵸. Dulce de leche 맛.
음, 단 우유란 뜻이죠, 따지면은.
네.
그 정도? <laughs> 그때 말랑 똑같아요?
아,
지금 감동이?
좀 달라요. 좀
감동이 하나도 없는데? 알파호레스?
알파호레스.
좀 계피 맛이 좀 나고 안에서.
아, 이게 dulce를 안 먹었나 봐요, 제가 그때.
음. 아니, 계피 맛이 좀 심한데요, 좀? 그렇지 않아요?
음. 네. 좀 쌉- 쌉싸름한.
음. 겉에는 지금 이거 설탕 덩어리예요, 지금 보니까.
네, 설탕 덩어리.
음, 겉에 설탕 덩어리에 지금 안에 계피가 들어있는데.
음, 계피 맛이 심하네, 진짜.
음.
여긴 잘 못하는 집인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알파호레스 전문점이었잖아요, 이거 아까.
내가 봤을 때.
<laughs> 이게 아르헨티나의 거의 국민 간식.
그쵸, 국민 디저트.
음. 생긴 거는 진짜 초코파이처럼 생기긴 했네요.
음.
근데 초코파이보다 그 전주 초코파이 같은 느낌.
음. 아, 그죠.
음, 완전 초코파이가 아니라 그 그거를 진짜 디저트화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보급화 버전 시킨 버전인데 우리나라 초코파이가 승.
네. 네.
아무튼 알파호레스는 그래도 뭐 오, 온 김에 먹어봐야죠 한번.
아, 그죠.
네.
다시 먹을 맛은 아니다.
확실히 에어컨을 틀고 자니까 너무 쾌적해.
네. 어, 그니까요, 진짜.
진짜. 어쩜 이래?
이런 적 없는데. 에어컨 조절할 수 있는 게,
그니까 그니까 원래 호스텔은 조절 못하고.
예, 그냥 다 중앙난방 그건데.
예, 예. 그리고 온도도 막 그렇게 시원하게 안 해주잖아요.
그쵸.
예. 에어비앤비 구하길 잘했다. 이게 동행이 있어서 가능한 거잖아요. 동행이 없으면 불가능하잖아요.
그쵸, 그쵸, 완전.
예. 아, 에어컨 끄고 나가야지.
아, 그치, 그치.
예. 이렇게 딱 하면은 온 거야. 열고 구궁. 아, 갑자기 출발해. 오.
이쪽은 진짜 관광객이 하나도 없는 완전 local 구역이긴 하다.
네.
좀 한국으로 치면은 어 동대문, 종로 막 낙원상가 근처 막 이런 느낌이야 좀.
동대문. 네. 그쵸.
네. 신호 그냥 그냥 막 가네. 신호 안 지키고. 사람들 신호 안 지키고 막 다 지나가는데 경적을 울리질 않아.
그러니까
됐다.
자연스러운 거죠, 이게.
우리.
뭔가.
근데 너 이 진짜 완전 동대문인 게 이거 그 그거 있잖아.
네. 원단.
어, 원단 팔아, 원단.
아.
또 원단에 관련이 있었잖아요 또.
아, 있어.
예. 패디.
어, 원단.
작다 거리는.
거리는 작아요.
예.
근데 여기 주변이 다 이런 느낌이라.
그 느낌인데요? 종로 황학, 황학동 동묘.
동, 아, 동묘 있죠?
예.
그러니까 딱 길거리에서.
여기가 옷이 제일 싸다는 곳.
네.
야, 그냥 반바지 셔츠 그냥 이천 원. 이, 아니 이 달러. 아, 진짜 싸긴 하다. 이 폴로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으면 이 점 육이네.
아, 이런 거 들어가면은.
예. 와.
어, 이 quality가 진짜 좋다. 아, 아 그리고 이거 있는 게 없었는데.
오, 괜찮아 진짜 진짜. 음. 아, 사이즈도 투 엑스라지라서 딱 좋아 진짜.
네. 딱 맞네.
예. 아, 좋아 좋아.
엑스라지 있으면 좀 타이트하고.
예. 오, 괜찮아 괜찮아.
네.
아, 잘 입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생일 선물. 좋았어.
이제 그걸로 이제 입고 하루 하루 돌아다녀야죠.
그치, 이거 입고 저기 라보카.
네, 라보카 갈 때.
예, 라보카 가고.
네.
아,
Gracias, Dios te bendiga.
예.
Gracias.
저희가 밥을 먹고 피자를 먹어서 그런가 배가 너무 부르더라고요. 여기에 홈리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아르헨티나 사람인지 뭐 베네수엘라 난민인지 모르겠는데 그분들이 그 쓰레기통에 거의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그거를 오늘 아침부터 꽤 많이 봤어요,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어차피 저희가 쓰레기통에 버리면은 그분들이 꺼내가지고 먹거든요. 그래서 그럴 바에 그냥 갖다 드리자 하고 나와서 저기 애기들 이왕 주는 거 애기들 있으면 애기들한테 주면 더 좋으니까 애기들 찾아가지고 피자를 주고 왔습니다. 혼자 있었으면은 그냥 매일 먹거나 뭐 그랬을 텐데 저희는 지금 먹을 게 많아가지고 어떻게 보는 시선의 차이일 수도 있는데 진짜 여기 사람들은 저희가 쓰레기통에 그냥 갖다 버리면은 그분들은 그 쓰레기통을 뒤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될 바에는 차라리 직접 갖다 드리자 하고 애기들이 있는 곳을 좀 찾아가지고 갖다 줬습니다.
영상이 갑자기 제가 건우 씨랑 시작이 돼가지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의 일정을 건우 씨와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건우 씨가 같이 숙소를 쉐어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같이 부에노스 여행을 하기로. 앞으로의 부에노스아이레스 일정은 건우 씨와 함께 촬영을 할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Adiós.